근데 진짜 너무 싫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사실 장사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이렇게 산전수전 많이 겪었지만 저 지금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고 저는 죽기 전까지 이 카페에 장사를 하고 싶어요.
저도 이제 마케팅 회사를 진짜 수도 없이 많이 써봤거든요. 네, 많이 써보면서 느낀 건 그들이 우리한테 하고 싶은 거는 우리의 어떤 어, 순위를 올려주거나 플레이스 순위를 올려주거나 우리 가게 장사가 더 잘 되게 해주고 매출을 더 올리는 것보다는 계약을 따내는 게 중요하구나.
네. 계약을 따는 것까지만 사실 그분들은 영업이기 때문에 일이고요. 그 이후에는요, 저는 신경 쓰는 마케팅 회사를 한 군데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요.
진짜로.
네. 그래서 결국 저도 스스로 해야겠다.
네.
네이버 플레이스 등수를 올리고 네이버 블로그, 스마트 블로그에도 최대한 상위 노출시키고 이런 거를 스스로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고 스스로 하고 있었고.
네. 네. 저도 스스로 하고 있어요.
네. 저도 그런 사람들 <laughs> 진짜 여기서만 처음 만나봤어요.
<laughs> 처음 만나봐.
네.
그래서 저는 진짜 수원 카페, 뭐 수원 케이크, 뭐 인계동 케-, 인계동 케이크, 인계동 카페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 다 검색해 보시면 사실 디아즈가 안 나오는 게 없어요.
네. 네.
안 나오는 건 지금 찾기가 힘들거든요. 거의 다 점령하고 있고 플레이스에도 수원 카페는 시-, 사실 지금 저희가 순위가 좀 떨어졌어요. 원래 강의하기 전에는 거의 일 등, 이 등이었는데 어, 지난주에 갑자기 삼 등으로 떨어, 떨어졌는데 저는 사실 지금 떨어져도 사실은 어떤 걱정도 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이제 한번 제가 만에 하나 십 위까지로 떨어진 적은 거의 이제 없는데 떨어져도 그게 이제 위에 어뷰징을 쓰거나 트래픽을 써서 잠깐 내려간 거지 제가 하던 방식대로 하면요 일 위로 또 올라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너무 많이 경험을 했고, 아, 제가 어때, 어떻게 하면 올라오고 어떻게 하면 떨어지고 이걸 다 알고 있으니까 만에 하나 떨어져도 어, 내가 이렇게 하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는 걱정 안 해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삼 위로 떨어졌어도 걱정을 안 해요.
네.
그리고 사실 더 또 걱정을 안 하는 이유 한 가지는 이미 대부분 일 년 중에 일 위에 있다 보니까 제가 삼 위로 떨어져도 매출이 떨어지진 사실 않습니다.
음.
대표님 혹시 매출이요, 플레이스 일 위에서 삼 위로 왔다 갔다 해도 막 큰 변동이 있나요?
네.
사실 저는 없거든요.
네.
근데 대표님은 또 어떤지 모르니까 어떠세요?
아, 네. 뭐 일 위에서 삼 위, 뭐 한 십 등 안에만 들면 사실 매출에 큰 타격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근, 네.
저 그래요. 음.
근데 반대로 아예 뒷순위에 있다가 올라왔을 때는 확실히 매출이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확! 그때는 비교할 수 없죠.
네. 그러니까 이미 한번 알려졌느냐, 알려지지 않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인 것 같고.
네, 네. 그 차이예요. 지금 만약에 계속 십 위밖에 있다.
네.
만약에 뭐 이십 등, 뭐 십 몇 위에 있다. 근데 그분들이 한번 일 위로 올라온다. 그럼 아마 매출이 확 오를 수밖에 없어요.
확 올라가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걸 악용해서 플레이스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일 위로 가면은 뭐 매출이 얼마나 뛴다 이러면서 내가 해주겠다 그러고서 그렇게 사기를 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근데 보통 그들이 쓰는 방법이 소위 말하는 어뷰징, 네, 불법 트래픽이나 뭐 아니면 기자단이라고 해서 가게에 찾아오지도 않았는데 사진 대충 다섯 개 넣고 텍스트 좀 넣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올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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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렇게 올리는 거니까 그게 일 위로 한 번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한 달 동안. 근데 한 달이 지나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요, 대표님, 그 이천이십이 년도인가 그때 저희 카페 디아즈 지금 북수원점을 오픈했잖아요. 그 오픈하기 전에는 마케팅 직원들이랑 그냥 저희 카페에서 손님들 있는 테이블에서 같이 마케팅을 하면서 일을 했어요.
네. 네.
근데 그땐 직원이 마케팅 직원이 아, 한 명이었어요. 근데 한 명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여직원이었는데 그분이 어, 대표님 저 사실은 음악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는데 하루 종일 일하니까 조금 힘들어요.
음. 아.
저 나중에 저희 사무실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 말을 해주는데 저는 그 직원이 너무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해주고 싶으니까 그날 바로 그 직원한테 우리 그러면 당장 한 삼십만 원짜리라도 조그만 사무실을 얻자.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랬더니 그 직원이 너무 좋아하면서 어 그러면은 이 근처에 그런 공유 오피스가 있다. 같이 가보자. 그래서 둘이 바로 그날 벌떡 일어나서 갔거든요.
네.
근데 거기 대표님이 이렇게 투어를 시켜주시는데 제일 먼저 제가 이제 아무도 없길래 문을 열어봤는데요. 저 거기 모이 깜짝 놀랐잖아요.
네.
핸드폰이 진짜 몇천 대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깜짝 놀- 그런 거 보신 적 없죠?
와. 아, 그 업체, 업체를 만나신 거군요.
네, 그러니까 네, 말로만 듣던 abusing. <laughs> 사람은 없고 핸드폰이요.
네. 네.
와, 진짜 짜라라라락 꽂혀 있는 거예요.
아, 와.
걔네 뭐 하고 있을까요? 그 핸드폰이.
네, 그 뭐, 그 저장하기를 한다든지, 뭐, 네. 네.
그걸요, 거기서 하고 있는 업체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고, 와, 이게 abusing의 업체구나.
<laughs> 와.
저는 이제 실제로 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abusing 업체들이 어떻게 순위를 올리는 거냐면요. 컴퓨터에서 저장을 해놓는 거예요.
네.
이제, 어, 만약에 스시도쿠를 이제 대표님 만약에 의뢰를 했다. 예를 이렇게 들면은, 어, 여기 들어가서 뭐 저장하기를 눌러라. 그리고 사진을 클릭하고 나와라. 예를 들면 그렇게 하고 프로그램을 정해내서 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백 명이 들어오면 백 명이 다 스시도쿠 플레이스에 들어가서 똑같이 하고 올 수 있는 건요, 말이 되나요?
네. 아, 절대 안 되겠죠?
절대 안 되죠.
네.
만약에 대표님이랑 저랑 어디 카페 디아즈의 place를 들어가도요, 대표님은 뭐부터 보실 것 같아요?
네.
카페 디아즈에 오면은?
어, 저는 일단, 어, 주차가 잘 되나. 네.
주차 보죠.
네.
저는요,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네.
저는 사진을 볼 거예요.
아, 네.
우리 둘인데도 다르잖아요.
네, 그렇네요. 네.
근데 그 abusing 업체는요, 뭐 천 트래픽, 천 트래픽 쏜다, 뭐 만 트래픽 쏜다, 백 트래픽 쏜다 그런데요. 똑같이 그걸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트래픽에 <laughs> 들어가서 똑같이 사진 찍고 나오고 저장 찍고 나오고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그 트래픽 때문에 순위를 올릴 수는 있어.
근데 한 달 지나면 갑자기 네이버에서 그걸 모를까요?
네이버가 바보가 아니죠.
네이버가 얼마나 똑똑한데 그거를 못 찾아냅니까?
그러니까
어뷰징 분명히 발견합니다. 그러면은 걔네들은 이 등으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몇 등으로 떨어질 것 같으세요?
한 오백 등.
<laughs> 지하실로 떨어져서 다시는 이 네이버에 발도 못 붙이게 네이버가 만들어 놓습니다.
<laughs> 네.
네이버는 그렇게 진짜 응징을 해요. 그래서 절대 맡기면 안 되고요. 거기에 그거를 이제 사장님은 이제 갑자기 애가 타는 거죠. 아, 나 일 위로 갔더니 이 대표님한테 뭐 오백을 줬어? 아깝지가 않아. 나는 오천만 원을 벌었으니까. 근데 갑자기 한 달 지났더니 지하실로 들어가 있어서 내 place가 없어졌네. 그럼 이제 전화를 하는 거죠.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제 place가 없어졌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장님이 이러죠. 대표님, 알고리즘이 변했습니다. 저한테 몇백만 더 입금해 주시면 제가 트래픽 더 싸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올라올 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하, 다 겪었습니다. 그런 거를.
와, 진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이거를 너무 순진한 사장님들이 자꾸 당하고 일 위로 또, 그러니까 왜 자꾸 당하냐면 일 위로 올라오는 업체가 있으니까요.
네.
어, 나도 일 위로 한번 올려, 올라와서 그 한 달이라도 해보자.
네.
사실 그런 사장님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장사 하루 이틀 할 거, 한 달, 두 달 할 거 아니기 때문에
네. 아유, 장사 저희 평생 할 생각이거든요. 대표님 솔직히 장사 몇 년 하실 생각이에요?
저는 몇 년일진 잘 모르겠는데 죽기 전날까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도 그래요.
<laughs> 네.
아, 대표님 이것도 제가 지금 처음 물어본 거라서 어떻게 질문 답하실지 저 궁금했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이제 여러 대표님들 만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나 딱 십 년만 하고 놀고 싶어.
아,
어떤 분은 어, 나 오 년만 아니면 뭐 이십 년만. 근데 사실 저는요, 평생 하고 싶어요, 대표님.
저도 비슷해요. 우리 비슷한 게 많네요.
어, 진짜.
외모만 다를 뿐.
너무 신기해요, 지금.
<laughs> 네.
근데 진짜 이렇게 생각하는 게요.
네.
제가 예전에 은행 다녔었거든요.
아, 네.
은행을 다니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월요병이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일요일만 되면은 내일이 오는 게 너무 두렵고 출근하기가 너무 싫고, 그래서 어느 날, 아, 내가 십 년 후에 은행을 다니고 있다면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아, 죽고 싶은 거예요.
네. 와. 네.
그 정도로 은행 다니는 게 싫었거든요.
와.
근데 그 은행 같이 다니던 분들은 아무도 몰랐대요. 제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은행이 천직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싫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사실 장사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이렇게 산전수전 많이 겪었지만 저 지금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고 저는 죽기 전까지 이 카페에 장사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평생 하고 싶은데 그런 사기꾼한테 당해서 진짜 내 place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대표님들 진짜 이걸 보시는 많은 대표님들 저희 장사 일 년 할 거 아니니까 place만큼은 업체에 절대 맡기시면 안 됩니다. 절대 사수해야 됩니다.
업체 진짜 맡기지 않고 이렇게 대표님이 또 진짜 열 번이나 그 열 번 동안 돈은 얼마나 쓰신 거죠?
열 번 동안 돈 진짜 저 일억은 안 들였던 것 같은데 일억에 가까운 돈을 진짜 쓴 것 같아요. 업체에다가 준 돈을.
와,
그러면서 썼는데 효과 없고 이런 것까지 다 합하고 뭐 컨설팅 비용, 뭐 들인, 뭐 인-, 인플루언서 들인 비용, 뭐 이런 비용 다 합쳐서 플레이스에다가 한 이천만 원 쓴 것 같고 인스타그램 업체에다가 몇천 쓴 것 같고 컨설팅 비용까지 다 합치면 일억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많이 쓰셨네요. 이렇게 일억이나 넘게, 거의 일억까지.
네.
이렇게. <laughs> 네.
아, 근데 이 비용을 들이고 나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네. 아, 네.
어떻게 이 방법을 다 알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제는, 저는 근데 이제 안 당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억이 아깝지 않습니다. 이제 안 당하고 이제 열심히 하면 되니까요. <laughs>
네, 저도 참 이게 어려운 게 가보지 않은 길, 그러니까 꼭 어떤 길을 가봐야지만 저쪽에 이제 막다른 길이 있구나, 이걸 느끼지, 가보기 전에는 진짜 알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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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네, 그래서 저도 항상 당했는데 오늘 이 대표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더 저도, 어, 제 스스로의 제가 하고 있는 마케팅에 더 확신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쵸. 대표님도 지금 혼자 이렇게 하시고 다른 업체 뭐 만약에 누가 와가지고 이 대표님 아무것도 몰라.
음.
나한테 돈 주면 내가 다 알려줄게 뭐 해도 사실 안 넘어갈 자신 이제 있지 않나요?
네, 마케팅 쪽으로는 절대 안 넘어가려고요.
그쵸. 저도 이제서야, 이제서야 정말 절대 안 남, 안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아직도 당하고 계세요.
저희가 이 더장사 채널에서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스스로 할 수 있는지, 네, 비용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할 수 있는지,
네. 네. 줄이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마케팅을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는지 그걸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내용을 앞으로 들려드리면 너무 유익한 채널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린 모든 길을 가봤잖아요.
다 가봤어.
다 가봤어, 진짜.
으, 십 년 동안 너무 다 가봤어.
좀, 좀 덜 가보고 깨달았어야 되는데.
어, 너무 많이 가보고, 이- 근데 이제라도 알게 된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네. 네.
저는 사실 이제라도 알게 된 게 너무 다행이고, 그리고 대표님 너무 잘 되고 있으니까 또 다행이고, 근데 저희가 만약에 십 년 동안 당하기만 했는데, 둘 다 너무 불쌍하게 살고 있어. 그러면 사실 이렇게 못 만났을 텐데, 정말 많이 당했는데, 이렇게 제일 잘 나가는, 정말 왕십리에서 가장 잘 나가는, 서울에서 진짜 스시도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대표님이 돼 계시고, 또 저 또한 지금 너무 행복하게 디아즈 팬들도 점점 늘려가면서 이렇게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만날 수 있, 있었던 거잖아요.
네. 어, 저도 진짜 영광이고, 수원에서 또 진짜 대규모 카페를 두 개나 운영하시면서 저는 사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대표님이 그냥 돈이 많은 대표님인 줄 알았거든요.
아, 정말?
<laughs> 그냥, 아, 저분은, 아, 그냥 그 집에서 많이 물려받아갖고 저렇게 잘하고 계시구나.
네. 아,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실.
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근데 저 진짜 많아요.
네, 저는, 네. 저는 지하실에서 올라왔는데 대표님은 십 층에서부터 이미 그냥, 네, 그렇게 하신 줄 알았어요.
시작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우리 같이 지하실 단칸방에서부터 와, 네.
네, 같이 지 <laughs> 네. 그런 공통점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대표님에 대해서 알고 나서부터 아, 대표님을 더 존경하게 됐습니다. 정말.
아, 저는 세 배로 더 존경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희가 그래서 힘을 합쳐서 이렇게 저희가 알게 된 노하우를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또 희망도 드리고 용기도 드리고 또 진짜 노하우도 다 알려드리면 재밌게 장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저도 이제 스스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더, 저희도 더 키우고, 저도 대표님 걸 봤는데, 어, 제가 모르고 있던 게 몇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네, 좀 더 저도 대표님한테도 많이 배우고, 좀 더 흡수하고, 네, 저희가 알고 있는 것도 좀 이 채널에서 많이 알려드리고, 뭐 어떻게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많이 배우고. 네. 맞아요.
영상을 통해서든, 아니면 오프라인 어떤 장소를 통해서든, 그리고 또 저희가 기본적으로 또 만난 또 여러 가지 뭐 그 루트 중에 하나가, 처음에는 저희가 한 이 년 전에 배민의 다른 교육에서 한번 라이브 방송 교육에서 뵀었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또 강의를 또 같이 하면서 같이는 아니지만, 네.
네. 어, 좋아요. 음. 네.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인연이 되려니까 그렇게 또 인연이 돼서, 그렇죠. 저희가 배민에서 만나서 그때도 되게 우리 저희가 좋은 기억으로 만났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대표님 너무 좋으신 분이란 거 알게 됐고, 그때 배민 아카데미에서도 이제 스시도쿠 대표님 오셨다고 하면서 막 배민 관계자들이 뭐 대단하신 분이라고 하셔서 어, 나는 모르는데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야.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미 배민 아카데미에서 뭐 영상 교육도 하시고 하셔서 이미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사실 제가 대표님을 감히 우러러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존재였는데, 여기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열심히 해서 강사로 또 초빙을 받았잖아요.
아, 네, 네.
갔더니 바로 제 앞에 대표님의 강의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스시도쿠 대표님이랑 친분이 있다, 아는 사이다. 그랬더니 이제 그 장관에서도 아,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또 그때 다시 인연이 돼서 만나게 뵙게 돼서 저희가 너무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저 대표님 강의 집에서 몰래 보면서 네, 복습도 하고 <laughs> 네, 그러려고요.
<laughs> 음.
와, 진짜 제가 모르고 있었던 것도 사실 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저의 마케팅을 대표님을 만나서 조금 더 확장하고 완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렇게 또 나타나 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아. 아.
어, 저도 지금 참치를 하고 있어서 같은 해물 쪽으로 하고 있고 원래부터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유명하신 분이고 너무 나는 장사가 안 되는데 왜 대표님은 장사가 잘 될까, 그래서 직접 한번 배우러 왔어요. 아, 또 대표님 너무 또 진실되게 얘기해 주시고 직접 경험했던 거를 또 얘기해 주시니까 이번에 블로그 같은 것도 최적 이번에 섭외하는 것도 많이 배워가지고 이번에 섭외하고 있고 매출도 지금 몇 주 안 했는데도 바로 올라가지고 지금 실용적인 것들을 너무 많이 알려주셔서 타 강의랑 틀린 거는 진짜 거기는 그냥 이론적인 건 하는데 이렇게 또 직접 소통도 많이 해주시고 연락도 많이 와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많이 많이 배우고 갑니다. 다 점진적으로 적용을 하긴 할 건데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블로그 섭외 같은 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도 상위로 계속 올리려고 지금 배운 것들 전부 다 활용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떻게 보면 경쟁 업체거든요. 뭐 주위에 없지만 그래도 모든 걸 알려주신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대표님한테 보답할 수 있는 길은 제가 잘 되는 게 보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